너 애니 캐릭터 나이 맞추기 해볼까 한번? 오, 몇십 대인지만 맞춰도 됩니다. 이건 보아 행콕 몇 살이야? 20? 30? 모르겠는데? 이거 30이라 치라 했나 아까? 아, 31이구나. 아, 브라운 박사님. 50? 맞다. 이건 10대지 않을까? <laughs> 아, 약 부작용으로 회출했습니다. 89세. <laughs> 아니, 어이가 없어서. 제목이 나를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100명의 그려. 아, 쉽지 않다. 50? 19살이라고? <laughs> 아, 뭐야. 30? 40. 아쉽다. 20. 48. 클라나드 후루카와 아키오. <laughs> 아, 20. <laughs> 정확히 27이었나? 26. 아, 팽웨이 26세. 아, 12살? 야, 이건 진짜 우기는 거잖아. 20, 16, 10대, 15. 아, 그래 그래. 20대 답구나. 이게 20, 35? 10대? 맞췄다. 20대 아니야? 어, 맞다. 10대. 구조 조타로. 이거는 아, 30? 너 22이다. 이때면 40대 아닌가? 너 맞다. 6불이니까 80인가? 맞다. 지금 봤는데. 한 40? 아이고, 아쉽구만. 20? 비앙키 17살이라고? <laughs> 이거 그 캐릭터 아니야? 이 또 옛날에 그 하얀 머리 누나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독수는. 야, 아, 옛날에 좀 봤어. 그때 너무 유명했어가지고 <laughs> 아, TV에서 많이 해주기도 했고. 40? 어? 50? <laughs> 아, 35. 이께랑 노안이 왜 이렇게 많아 건담에. 이거 딱 내가 딱 보니까 한 40대야. 맞췄소이다! 야, 진짜 뭔가 이상함이 느껴졌어. 어린아이의 모습이지만 뭔가 행동이나 옷 입은 거에서 약간의 그런 위화감이 느껴졌다 해야 될까? 30? 너 40이야? 이건 한 60이다. 아, 아쉽구만. 10대겠지. 아? 뭐야, 이거 조조 아니야? <laughs> 뭐야! 헌터 크로스 헌터 비스케 크루거. 10대. 45. 이거 20? 포켓몬스터 맞아. 이건 10대지. 42세. 야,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10, 22? 몰라. 30? 뭐 11개 맞췄습니다. 상위 13%? 어? 되게 잘한 것 같은데?